안녕하세요, 뉴즐프린트입니다. 오늘은 이 블랙 티셔츠에 화이트 로고를 한번 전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열프레스기에 옷을 쫙 펴주고요. 그 다음에 먼지는 이 돌돌이로 제거를 해줍니다. 검정색 티셔츠라 이 먼지가 아주 잘 보입니다. 그래서 돌돌이 활용해서 먼지를 제거해 주고요. 그 다음 전사하기 전에 이 구겨진 부분을 펴주기 위해서 열 프레스기로 10초간 프레스 해줍니다. 이렇게 프레스 해주고요. 이 열 프레스기 같은 경우는 반자동입니다. 10초가 지나면 자동으로 열립니다. 그래서 이제 좀 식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준비된 필름을 준비합니다. 필름 같은 경우는 핫멜트 파우더로 지금 도포 후 열 처리를 완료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 필름을 위치를 잘 선정하시고 이렇게 위치를 잘 선정해 줍니다. 저의 노하우는 필름을 반으로 접어줍니다. 이 필름을 반으로 접은 후에 위치를 선정하고 의류용 자가 있습니다. 목둘레 자를 이용해서 센터를 맞춰줍니다. 센터를 이렇게 맞춰준 후에 자로 다시 한번 잘 재봐줍니다. 자로 정확한 위치를 재줍니다.
위치 선정이 끝났으면 크래프트지로 필름 위를 덮어준 후에 다시 10초간 열 프레스를 해줍니다. 반자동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열립니다. 그러면 다시 서랍을 열어서 이 필름을 잘 식혀줘야 됩니다. 이 필름을 잘 식혀주는데 저 같은 경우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나무를 가지고 이렇게 쫙 펼쳐줍니다. 쫙 펼쳐주고 일단 식혀줍니다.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해주고 필름을 떼어냅니다. 아주 잘 떨어졌습니다. 필름을 제거한 후에 다시 한 번 더 접착력을 위해서 다시 프레스 해줍니다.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잘 전사가 되었죠? 이제 앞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앞면 전사도 똑같이 위치를 잘 잡아주고요. 프레스기에 옷을 올려주고, 그 다음에 먼지는 돌돌이로 제거를 해줍니다. 특히 전사할 부분을 잘 정리해줍니다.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옷도 잘 펼쳐줍니다. 구김 없이. 다음 전사해줄 필름은 앞면에 전사할 필름입니다. 필름 위치를 잘 잡아주고요.
위치 선정이 아주 중요합니다. 이제 자리 잡아졌으면 다시 크래프트지를 위에 올리고 10초간 프레스 해줍니다. 다시 10초간 프레스를 해주고요. <clears throat> 다시 좀 문질러주고, 이 작업은 잘 달라붙게 하기 위해 해주는 겁니다. 이제 전사가 완료됐으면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프레스 해줍니다. 프레스를 해주면 끝이 납니다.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. 앞면 그리고 뒷면 깔끔하죠? 네, 이렇게 끝났습니다.